형 누나들 할롱. 오늘 영상은 신규 이벤트 던전 일 주년 꿈의 무도회 리뷰 영상입니다.
해당 던전은 주간 삼십 분이 이용 가능한 던전입니다.
가보자.
맵은 아주 좁네요. 고양이들이 몬스터로 있는데 당하지 않고 경험치와 골드가 쏠쏠합니다.
야미.
해당 지역에서는 소환권 및 꿈의 코인을 얻을 수 있는데 코인으로는 팔월 이십삼일 날 상점에 오픈되는 아이템들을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. 해당 던전은 탐험 수첩도 따로 없으니 편하게 사냥하세요. 여기서 꿀팁은 사전 등록 시 받은 하이패스 출석부를 통해 매일 삼십 분씩 주는 터널을 얻을 수 있으니 아직 사전 등록을 안 하신 분이라면 꼭 하신 다음 보상을 받으세요.
끝. 잠깐.
말롱이 형이 크리에이터로 선발되었습니다. 후원코드 등록 방법.
상점에 가서 크리에이터 후원 버튼을 누른 다음 필수 버튼을 체크해주고 말롱이샵 이공팔사를 입력하면 된다. 입력 후 등록 버튼을 누르면 후원 등록이 완료다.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카톡 링크로 회원번호 꼭 보내주세요. 시상식 선물로 받은 선명한 장인의 혼 열 개, 고급 장비 조각 주머니 다섯 개, 백만 골드 드립니다. 결론.
소환권 먹으러 가자. 구독과 좋아요는 말롱이 형에게 큰 힘이 됩니다.